일요일인 내일도 더위는 계속되겠습니다. 대부분 30도 안팎까지 오르면서 덥겠는데요. 자외선 지수는 높음 단계까지 오르겠고요. 일부 지역은 매우 높음 단계까지 오르는 곳이 있겠습니다. 외출하실 때는 자외선 차단제를 꼭 덧발라주셔야 되겠습니다. 다가오는 월요일에는 비구름이 몰려오면서 더위가 잠시 주춤하겠습니다. 비는 새벽에 제주도를 시작으로 낮에는 충청 이남 지방까지 확대되겠습니다. 지금 전국이 대체로 맑은 모습입니다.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에는 내륙 지역으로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전국에 가끔 구름 많겠고요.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이 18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낮 동안은 서울 29도, 청주 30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남부지방은 점차 구름 많아지면서 일사가 적어서 낮 기온은 대구 30도, 부산 24도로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제주도는 대체로 흐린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전해상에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요. 바다의 물결은 0.5에서 2.5m까지 일겠습니다. 다음은 모레 날씨입니다.